촛불의 명령이다!
촛불의 명령이다!
양심수를 석방하라!
양심수를 석방하라!
촛불의 명령이다!
촛불의 명령이다!
양심수를 석방하라!
양심수를 석방하라!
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아직 피켓을 뚫어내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래서 피켓도 다 서포터즈가 빨리 움직여서 걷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한 나라의 민주주의의 척도는 양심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그 기준입니다. 즉각 감옥에서 석방하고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지시법 잘못된 조항 모두 없앴으면 좋겠습니다.
그 양심수를 감옥에 가둬둬서 이 정부에 도움이 되게 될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? 빨리 어, 석방시키길 바랍니다.
땀 흘리면서 걸으니까 동지들의 석방이 더 반겨지지 않을까.
뭐 박근혜 운명은 감옥으로 바뀌었고 어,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대통령이 됐는데 그 사람들의 운명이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수의 운명이 새롭게 바뀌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팔 일을 맞아서 어, 그동안 어, 박근혜에게 탄압받았던 한상균 위원장, 이석기 의원을 비롯한 모든 양심수들이 석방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.
양심수를 석방하라! 지금 당장 석방하라!
지금 당장 석방하라!
팔 일오에 사면하라!
팔 일오에 사면하라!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!
양심수 석방은 아까 어떤 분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시혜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찾아내야 될 권리이자 쟁취해야 될 민주화의 그런 어떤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 힘차게 끝까지 함께해서 반드시 양심수 석방, 전원 석방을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천구백사십오 년 팔 일오 해방과 함께 감옥문을 열고 나와 환호하는 우리 당시로는 양심수들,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찍힌 사진이 기억이 났습니다. 여기 함께 하신 우리 동지 여러분, 그리고 시민 여러분, 팔 일오까지 우리가 더 많은 노력을 하고 더 많은 투쟁을 해서 팔 일오 그날을 양심수들과 함께하는 잔치, 대잔치의 날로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!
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!